김 장관네 첫째랑 서경그룹 셋째 초대했다. 꼭 십 분 이상 대화 나눠봐.
억지로 엮을 필요 없어요. 주사장 요즘 특별한 사람도 있는데.
당신 또 그 청소한다는 방실인가 하는 애 얘기예요?
방실이가 아니라
공실이에요. 태공실. 제가 요즘 가까이 두고 있는 직원이에요.
왜 청소하는 직원을 가까이 두니?
주사장 깔끔하잖아요. 차에도 불러서 청소하고 사무실에도 불러서 청소하고 또 집에도 불러서 청소하고. 음.
정말 그러니?
예. 차에도 태우고 사무실에도 부르고 집에도 왔어요. 불러서 청소를 시키진 않았는데요.
무슨 관계니?
무슨 상상을 하실 줄 아는데 그보다 훨씬 놀라운 관계예요. 그리고 앞으로 더 가까이 둘 예정이고요.
너 지금 말하는 그 예정이라는 게 설마 결혼이니?
난 당연히 아니고 그쪽도 아니에요. 나한테 원하는 건 제 몸뿐이거든요. 의미 없는 스킨십만 주고받기로 했어요.
아니, 설마 즐기기만 하겠다는 건가? 회사에서 보는 눈도 많은데.
보는 눈피에 자리를 옮겨줄 거예요. 소문나는 건 보고 듣는 눈과 귀가 많은 부사장님이 막아주세요. 김 장관의 첫째가 나올지 서경그룹 셋째가 나올지는 고모가 알아봐 주시고요. 제가 고모 같은 결혼을 할 순 없잖아요.
아이고, 가요. 지금 안 돼.
의미 없는 스킨십만 주고받는 관계. 내가 저 여자랑 아니야, 돈만 생각해. 저 여자는 내 돈을 찾아줄 거야. 저 여자는 백억짜리 레이더야. 백억. 그치, 레이더가 얼마나 비싼데. 괜찮아, 괜찮아.
사장님,
안녕, 백억짜리 레이더. 널 그렇게 불러야 내가 덜 아까워.
레이더는 왜요? 차혜주 씨 안 보였는데.
태일형한테 뭐가 붙었다며. 그 여자 우리 모델인데 개가 된 것 같아. 혹시 그것 때문인지 가서 봐.
일영이를 만나라고요? 일영이 옆에 되게 무서운 게 있는데.
근처에 있을게. 따라오면 도망가면 되잖아.
너 솔직히 귀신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이 꼴로 있는 게 창피해서 싫은 거지.
이령이 걔야 뭐 완전히 작정하고 나 구경하러 왔단 말이에요. 일부러 가서 비웃음 당하고 무시받을 필요는 없잖아요.
됐어. 그럼 하지 마.
사장님은 안 믿으시겠지만 저 옛날에 정말 괜찮았었단 말이에요. 내가 큰 태양이고 걔가 작은 태양이었어요.
글쎄, 내가 보기엔 무섭다고 핑계대고 숨은 찌그러진 태양 같아. 꺼져. 응.
강호 씨.
생각이 많아서 집에 가는 길을 빙 돌아서 가는 겁니까? 태이령 씨 만났을 때 왜 그랬어요?
그때 제가 많이 이상했죠.
눈도 못 마주치고 피하던데.
그때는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랬는데 지금 피하는 건 창피해서 그래요. 제가 걔보다 한참 못났잖아요.
태이령 씨한테 기죽은 게 아니라 예전에 너무 잘났던 태공 씨한테 기죽은 거 아닌가요?
어.
제가 뒷조사한 거 애들한테 쭈쭈바 사주고 불었는데.
아,
예전에 자기랑은 겨루지 마세요. 제가 존경하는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. 과거의 자신과 겨루지 마라. 미래의 자신을 기대해라. 그리고 현재의 자신을 사랑해라.
그분 참 멋있는 분이시네요.
말은 이렇게 하지만 과거의 태공실 씨가 너무 잘나서 제가 기가 많이 죽던데요. 그래도 현재를 사랑하며 미래를 기대하며 살아야겠죠? 파란불이네요. 오늘은 곧바로 가죠.